<laughs> 지금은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다보산 사띠아라마 보리수 아래 있습니다. 해가 술차이 눈이 부시네요. <laughs> 나모따싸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 삼부타사. 나모따싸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 삼부타사. 나모따싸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 삼부타사. 붓담 사라낭 가차미, 담망 사라낭 가차미, 상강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붓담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담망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상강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붓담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담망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상강 사라낭 가차미. 숙교들 행복하십시오. 붓다 바랍니다. 오늘은 한글날입니다. 그런데 한글날이 창제된 날하고 반포된 날이 다를 겁니다. 그리고 남한에서는 반포된 날을 한글날로 했고 이북에서는 창제된 날을 한글날로 할 겁니다. 그게 아마 1월 며칠일 겁니다.
그리고 원래 한글은 이름이 한글이 아니었지 않습니까? 우리가 한글이다라고 썼던 거는 한 100년도 채 안 될 거고, 그 이전에는 언문이라고도 했고, 세종대왕이 한글을 반포할 때는 훈민정음이었죠. 그래서 언젠가는 한글보다는 원래 한글이 창제됐을 때 사용됐던 훈민정음이라는 용어가 한글을 대표하는 아마 용어로 돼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상당히 많이 표현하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조금 더 많은 논의를 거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불교사의 위대한 원력을 세웠던 대원력가를 소개하는 시간인데, 세 번째 시간, 아나까리까 담마빨라. 아나까리까라는 말은 거사라는 말입니다. 재가 수행자. 그래서 담마빠라 거사가 입멸하시기 전에, 돌아가시기 전에 2년 남짓 출가해서 스님이 됐고 비구계를 받은 지 석 달 만에 입멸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담마빨라 스님 이렇게 칭하기보다 일반적으로 아나까리까 담마빨라, 담마빨라 거사라는 호칭으로 불려지고 있습니다만, 말년에 돌아가시기 직전에는 출가해서 스님이 됐습니다. 한국 분들이 잘 알고 있는 조선말의 활동가였죠. 추사 김정희도 70살인가 될 적에 오랫동안 불교도로 살았지만 돌아가시기 바로 직전에 봉은사에서, 강남 봉은사에서 비구계를 받고, 그리고 가천으로 돌아가서 가천 사가로 돌아가서 입멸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추사 김정희의 공식 신분도 스님으로 돌아가시게 됩니다. 아마 우리 주변에 보면은 많은 분들이 꽤 예술 방면이나 여러 분야에서 이름 있는 분들이 꿈이 뭡니까? 했을 때 그분들 중에 많은 분들이 출가해서 수행자로 살아보는 겁니다 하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언젠가 노래 부르는 손창식 씨도 그런 표현을 한 걸 들은 기억이 납니다. 오래전입니다. 그런 멋있는 꿈을 갖고 있는 분들이 있으면 다부산 사띠아라마로 오시거나 아니면 붓다가야 사띠아라마로 오십시오. 머리 깎는데 30초면 족합니다. <laughs> 그런데 아나까리까 담마빨라가 스리랑카에서 그 식민지, 영국 식민지 통치하에 가혹하게 진행되던 불교 말살 정책에 대해서 분연히 일어나서 불교 호법단의 일원으로 불교 방위협회의 일원으로 활동을 하다가 붓다가야 와서는 당신의 그 활동 영역을 스리랑카에 머무르지 않고 전 지구 차원에서 활동을 하겠다. 그 출발점을 붓다가야 보리수 밑에서 하겠다 하고 원력을 세웁니다. 이때가 언제냐 하면 1891년 1월 21일에 붓다가야에 도착을 했다. 아침에 도착을 했다라고 알려져 있고, 지금 제가 하나 사진을 보여드릴 건데 바로 요 사진, 짠. <laughs> 요 사진이 참 귀한 사진입니다. 여기 밑에 앉아있는 요 하얀 옷을 앉아있는 이분이 바로 아나까리까 담마빠라입니다. 이분이 옆에 있는 아주 그 젊은 나무가 하나 있는데 이게 바로 보리수예요. 오늘날. 보리수인데 그때 보리수가 죽고 스리랑카에 있는 보리수 붓다가야의 가지를 하나 꺾어서 이식을 해놓은 스리랑카의 보리수를 모시고 와서 여기다 다시 재이식을 했다라고 하고, 거기 옆에 있는 요 사각, 여기가 부처님이 요 돌 위에서 갈대 꽃잎을 잘라서 방석으로 삼고 수행을 했다고 하는 그 유명한 금강보좌입니다. 거기 밑에서 1월 23일 날 인도불교를 복원하겠다는 대원력을 세우는 장면인데, 이게 기적적으로 사진이 한 장 남아서 있습니다. 간혹가다 페이스북 같은 데나 SNS 같은 데 보면 이 귀한 사진이 돌아다니기도 합니다. 저도 어제 우연히 페이스북에서 사진을 한 장 구해서 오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여기서 인류의 그 위대한 집단 지성이라고 해야 되겠죠. 부처님이 불교와 수행을 창안했고 인류의 자유와 행복을 위해서 수행으로 기여하자라고 했던 그 불교와 수행이 인도 땅에서 1200년에 소멸되고 없어지고, 그리고 나서 700년이 지나서 1891년 1월 21일에 위대한 원력가 아나까리카 담마빨라가 스리랑카에서 인도로 오고 바로 요 보리수 아래서 인도 불교를 복원하겠다라는 대원력을 세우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이 아나까리카 담마빨라가 보리수에 왔을 때 여기가 보리수고 그 다음에 그 앞에 있는 요 탑이 보리수 앞에 있는 대탑입니다. 그리고 요 지금 여기는 서쪽인데 앞쪽으로 가면은 동쪽에 정문이 있고 그 안에 들어가면 불상이 있습니다. 현장이 방문했을 때도 있었다는 불상입니다. 그 불상 앞에 보면 힌두교의 그 상징물이 하나 있습니다. 요가 요니라고 하는 상징물이 하나 있는데 거기에 그 힌두 사제가 머물면서 기도를 하고 때로는 짐승을 죽여서 그 피로써 당신의 신에게 공양을 올리는 장면들이었습니다. 그걸 목격을 하고는 너무너무 충격을 받고 가슴 아픈 현실을 목격을 하고는 내 인생을 전체를 다 바쳐서 인도 불교를 복원하겠다. 그리고 특히 부처님이 태어난 룸비니, 그리고 최상의 깨달음을 정득한 붓다가야, 그리고 불교 교단이 만들어졌던 녹야원, 그리고 부처님이 입멸한 꾸시나가라, 이 4대 성지는 반드시 찾아드리겠다라고 서원을 세우고 4대 성지 회복운동을 시작을 합니다. 여기에 당신의 일생의 모든 걸 다 바쳐서 이후 40, 50년 동안 진행이 되죠. 그러다가 돌아가시기 바로 직전에 인도 불교를 진정 되살리는 길은 4대 성지를 찾고 난 다음에는 반드시 스님을 양성을 해서 이 스님들이 수행을 지도하고 부처님의 정법을 가르쳐 주면서, 그리고 이 스님들이 인류의 자유와 행복을 위해서 이 평화의 전사가 되어서 활동을 할 때 인도 불교는 되살릴 수 있다라고 했는데 시간은 기다려주지 않고 그런 원력을 바라고 불과 5, 6개월 있다가 입멸을 하게 됩니다. 아마 오늘날 저희들이 붓다가야 보리수 옆에 국제수행학교를 세우고 인도 스님들을 양성하는 스님 양성 교육불사, 그리고 수행학교 건학불사를 하려고 서원을 세우고 이 일을 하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는 아나까리까 담마빨라가 세운 서원을 이어받아서 새로운 또 더 큰 서원을 바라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고는 이제 서원을 바라면서 이분이 판단한 거는 4대 성지를 찾아드리려고 하면 인도뿐만 아니라 그 당시는 영국이 세계를 지배하고 있었으니 영국을 비롯해서 미국, 그 당시 세상을 주도해갔던 서양, 특히 유럽이나 미국의 많은 언론들을 상대를 하면서 전 지구 차원에서 알려야 된다. 왜냐하면 현재 인도에는 불교가 없기 때문에 인도 안에서만 활동을 해서는 힘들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그런데 그렇게 활동을 하려고 하면 머리를 깎고 출가해서 스님이 돼서 하도 좋지만 그러다 보면 또 다른 제약이 따를 수가 있다. 이리해서 당신은 평생 독신으로 살고 머리를 깎지 않고 불교 4대 성지 회복운동을 합니다. 그러고는 말년에 돌아가시기 3년, 2년 반 정도 전에 출가해서 사미가 되고, 그리고 돌아가시기 3개월 전에 비구가 돼서 돌아가십니다. 그런데 이분은 어려서부터 캐도릭 학교에서 13년을 교육을 받은 인연으로 영어에 유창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또 매스컴을 잘 활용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 지구 차원에서 당신이 직접 영어 잡지를 발간도 했고, 그리고 미국이나 영국 또는 유럽 쪽에 유수한 잡지에 언론에 기고를 많이 합니다. 부처님의 4대 성지는 불교도가 관리를 해야 합니다. 그런데 매우 안타깝게도 현재는 힌두교가 관리를 합니다. 그러니 불교도가 관리할 수 있도록 <clears throat> 도와주십시오. 이 운동에 함께 동참해 주세요 하고 전 지구를 돌아다니면서 설득을 하는데, 미국을 방문을 하고 아마 최초로 미국을 갔던 것이 1800년대에 했던 시카고 세계 종교대회였을 겁니다. 1893년 5월 달에 1893년 9월 달에 시카고 세계 종교대회가 열렸는데, 아마 이 종교대회는 시카고 세계 박람회의 기념으로 열렸을 겁니다. 그 일환으로. 그런데 이때 처음으로 미국을 방문을 하게 되죠. 그러고는 하버드 대학이나 보스턴 대학 심리학과에서 불교 심리학, 불교 철학을 특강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 인연으로 다시 스리랑카로 돌아가는 과정에 하와이에 잠시 머물렀는데 하와이의 왕족이었던 보살님이 제가 그 일을 받아서 하겠습니다 하고는 당신의 전 재산을 기부를 합니다. 그러니까 인도 불교를 복원하는데 첫 번째 4대 성지를 회복하자라는 운동에서 제일 큰 보시를 올린 사람이 그 불교 국가 사람이 아닌 바로 그리스도교 국가였던 미국의 하와이에 있던 왕족의 분이 보시를 올리고 그걸 기본 자산으로 삼아서 오늘날 불교도들이 인도 4대 성지를 순례할 때 사르나트 녹야원에 가면은 바로 그 자금을 토대로 해서 만든 마하보디 소사이어티 스리랑카 사원이 바로 그 녹야원을 마주보고 있고 그 일대 땅을 다 사들이게 됐던 겁니다. 그러니까 인도 불교의 복원을 하는 종잣돈이 미국의 하와이에 있던 왕족으로부터서 보시가 되고 본격적으로 일이 진행이 됩니다. 이어서 좀 더 구체적인 내용은 내일 다시 더 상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옛날 어른들이 늘 그러시죠. 우야미까 가면은 막 스님들이 하는 일은 원력을 하나 크게 바라고 그리고 허공에 대고 떠드는 거야. 스님들이 권력이 있나 돈이 있나, 스님들이 갖고 있는 것은 오로지 수행력과 원력밖에 없어. 그러니 허공에 대고 당신이 갖고 있는 그 큰 원력을 막 떠드는 거야. 그러면 누군가가 그 원력을 듣고 그 원력을 이룰 만한 사람이 나타나게 돼 있어. 그러니 스님들이 할 일은 첫 번째로 수행을 해서 최상의 깨달음을 증득할 것, 두 번째로는 허공에 대고 두 번째로는 원력을 발할 것. 그런데 이왕이면 온 우주를 감쌀 만큼 큰 원력을 발해. 그리고 세 번째로는 온 세상을 다니면서 허공에 대고 당신의 원력을 떠들어. 그러면 반드시 감응하는 사람이 있을 거야. 아나까리까 담마빨라 스님이 바로 요 루트대로, 루틴대로 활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붓다가야 보리수 아래서 몰락하고 뿌리가 뽑힌 인도불교를 복원해서 그리고 이 부처님의 가르침을 가지고 인류의 자유와 행복에 기여하겠다는 위대한 서원을 세우고 특히 4대 성지를 불교도들이 관리하는 해야 되겠다는 하도록 내가 초석을 다지겠다라는 대원력을 바라고 그 다음부터는 온 지구를 다니면서 그 원력을 설하기 시작하죠. 1913년에 한국에도 오게 되고 그 인연으로 오늘날 조계사의 기틀을 갖추게 됩니다. 저도 마찬가지죠. 은사스님의 말씀에 따라서 인도스님 교육기관을 세우자. 그리고는 붓다가야로 가서 인도스님의 교육기관뿐만 아니라 수행을 복원하고 그리고 스님을 양성을 해서 그 스님들이 수행의 기초에서 많은 사람들의 자유와 행복에 평등과 평화에 기여하는 평화의 전사가 되자. 이런 사람들을 많이 교육을 시키면 그 힘으로 인도불교도 복원될 것이 동시에 교회도 새로운 힘이 될 거고 또 더 큰 차원에서는 인류의 자유와 행복에 기여할 수 있지 않겠는가 하고 큰 서원을 바라고 그 이후로 지난 30년 동안 허공에 대고 끊임없이 이 서원을, 이 원력을 말씀드렸고 그러다 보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함께하겠다고 동참을 해서 우리들의 원력이 하나하나 실체를 갖추어가고 있습니다. 이 함께 동참하시는 분들 더 큰 원력을 세우시고 여러분들이 세운 그 소중한 고귀한 원력, 그것이 연꽃이, 바람이 연꽃을 만나면 온 천하가 연꽃 향기로 물들듯이 눈썹을 휘날리고 저한테 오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의 원력이 아주 멋있는 연꽃으로 피어날 수 있도록 모든 것을 다 갖추고 있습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붓다께 공양 올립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담마에 공양 올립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상가에 공양 올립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모든 수행자들에게 공양 올립니다. 주의 이와 같은 수행 공덕이 많은 존재들의 자유와 행복, 평등과 평화, 공정과 정의, 이해와 배려, 관용과 포용, 공존과 어울림으로 해양되기 발원합니다. 이마야 담마 누담마 빠띠빠띠야 붓당 푸제미. 이마야 담마 누담마 빠띠빠띠야 담망 푸제미. 이마야 담마 누담마 빠띠빠띠야 상강 푸제미. 사두 사두 사두. <laughs> 11월 3일부터 11월 19일까지 인도 성지순례를 출발합니다. 아직 마음을 정하지 않으신 분들이 있으면 바로 후원회로 전화해서 마음을 정해서 성지순례 같이 가시죠. 특히 1월 3일부터 10일까지는 부처님이 최상의 깨달음을 증득했던 보리수 아래서 6박 7일 동안 부처님이 깨달음을 증득한 순간 사용했던 수행기술, 팔정도 수행체계로 똑같은 수행을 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11월 12일은 1년 내내 후원해줬던 후원자들 청해서 보디트리 후원회에서 정말 고맙다고 맑은 마음을 담아서 음식 공양 올리는 날입니다. 시간 내시면 시간을 꼭 내서 오시죠. 이번 토요일입니다. 10시부터 수계식하고 11시에 입재식에서 지난 1년 동안 우리가 활동했던 경과보고도 올리고 또 앞으로 우리가 뭘 할 건지도 말씀드리고, 그리고 무엇보다 1년 동안 후원해 주신 분들 청해서 저희들의 정성을 담아서 맑은 향기 올리는 날입니다. 바람을 가라고 오시면 됩니다. 다부산 초입에 오면 어디선가 차꽃 향기가 날 겁니다. 또 은목수 향기도 같이 묻어서 날 겁니다. 그 향기 따라 오시면 계곡을 따라서 쭉 오다 보면 멋있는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저는 내일 아침에 다부산 사티아라마로 아침 탁발 나오겠습니다. 행복하십시오. 수키오뜨.